제 생각인데 제일 먼저 제일 중요했던 거는 스스로를 파악하는 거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계획 같은 걸 짜거나 아니면 뭘 할지 무슨 과목을 할지 정할 때도 제가 하루 동안 소화해낼 수 있는 공부량이 얼만지, 아니면 부족한 과목이 뭐고 지금 잘 괜찮게 하는 과목은 뭔지 정확히 알아야 제가 계획을 잘 짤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고삼이 된 후배들한테도 우선 자기 자신을 파악해보는 시간을 먼저 가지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요. 저는 국어 성적을 좀 안정을 찾고 싶어서 좀 많이 고민을 해봤었는데요. 제가 고전 시가를 되게 어려워했었어요. 그래서 직접 써보는 걸 했어요. 제가 시가를 현대어 풀이 말고 고어 그대로 써보고 옆에 다시 현대어로 적어보고 이렇게 했는데 상당히 뭐 긴 것들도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내용을 알게 돼서 그냥 기존에 나와 있는 참고서 보면서 핵심 정리, 뭐 갈래 이런 거 외우는 것보다는 내용 파악하는 게 제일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우선 문제를 쭉 풀어보고 좀 연상하는 방법을 사용했어요. 그래서 이 지문을 읽으면서 되게 포인트가 된다고 생각했던 단어나 아니면 어렵던 단어, 외우지 못했던 단어들을 이렇게 생각나는 거를 이렇게 지문 옆에 적어보는 방법을 썼었거든요. 그래서 두 번 볼 때는 그 단어 보면서 지문 내용을 떠올려보고 단어의 뜻도 다시 한번 상기시켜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두 번, 세 번 볼 때도 바로바로 생각이 나고 연계된 지문이 나올 때도 쉽게 풀 수 있더라고요. 제가 문제를 좀 많이 푸는 편이었어요. 그런데 많이만 풀다 보니까 오답 풀이를 할 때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좀 부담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풀었던 걸 또 푸는 방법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노트에, 깔끔한 노트에, 책에는 아예 풀지 않고 노트에 풀이 과정이랑 그런 걸 적어서 이제 채점도 노트에 했어요. 그러면 틀린 문제는 그 위에 뭐 빨간색이나 파란색 펜으로 다시 지우기가 힘드니까 그냥 그 위에 새로 풀고 그랬었거든요. 그러면 틀린 문제는 책에 표시해놓고 두 번 볼 때 오답을 중심으로 풀고, 그리고 모르, 풀면서 어, 이건 개념이 조금 약하다 싶은 부분들은 포스트잇 같은 걸 해서 개념서를 찾아서 다시 정리를 했었거든요. 그러면 수학도, 수학은 사실 뭐 노트 정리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 생소하잖아요. 근데 수학도 그렇게 노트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. 한국지리 같은 경우는 기존에 뭐 표, 지도, 강수량 이런 게 나와 있잖아요. 근데 그걸 제가 새로 만들었어요, 직접.
부도에다가 지도를 직접 그리고 뭐 산맥 표시하고 강수량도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지역을 앞에 놔서 다시 표를 작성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선 재밌잖아요. 시간은 좀 걸리지만 그 시간 자체가 즐겁고 하니까 또 지형, 강수량 이런 것도 저절로 외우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만든 거니까 가지고 다닐 때도 이렇게 뿌듯하고 계속 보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즐겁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, 한국 지리는. 한국사 경우도 한국사 자체가 이야기잖아요. 그래서 저는 백과사전 이런 데도 잘 나오고 뭐 학교 도서관 가면 조선왕조실록 이런 식으로 책 역사서들이 많잖아요. 이야기로 풀어진. 그래서 그런 걸 보다 보니까 뭐 붕당 정치할 때도 그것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찾아보면서 그렇게 그냥 소설처럼 공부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좀 한꺼번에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니면 너무 쌓여버리면 안 하거나. 그래서 제가 한국사를 공부할 때 좀 힘들었던 게 꾸준히 꾸준히 하면 참 좋을 텐데 뭐 다른 과목이 급하다 보면 뭐 지리를 좀 더 하고 그러다 보면 한국사가 좀 밀리기도 했어요. 근데 그때 너무 안 하다 보니까 해야 될 양이 너무 많다고 생각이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때는 아, 하지 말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그때가 딱 더울 때 여름 때였거든요. 근데 막상 아, 그래도 해야 되니까 해보자 했는데 생각보다 한 부분을 다 보는데 얼마 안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냥 시작하면 뭐든 시작하면 금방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래도 밀리는 건 너무 안 좋은 습관인 것 같고 혹시 그래도 자기가 할 게 쌓였더라도 겁먹지 말고 아, 그냥 해보자, 시작해보자 라고 하면 금방 또 쫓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제일 힘들었던 게 두려움이었는데요. 예를 들면 아, 수능장 가서 못하면 어떻게 하지? 지금 이렇게 모의고사 꾸준히 보지만 정작 그날 못하면 어떻게 하지? 아니면 뭐 공부하다가 수능이 한 달밖에 안 남았네, 두 달밖에 안 남았네 이런 게 제일 힘들었거든요. 다른 것보다 뭐 점수가 안 나오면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막연한 그런 두려움들이 제일 힘들었어요. 그래서 친구 옆에 짝꿍이랑도 우리 어떻게 이런 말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제가 진짜 한번 일 년 동안 공부를 하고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봐보니까 그냥 똑같더라고요. 정말 수능 날은 그냥 오고 수능 날 시험 가서 모의고사처럼 시험을 보고 나왔으니까 진짜 물론 직접 경험해봐야 알겠지만 하나도 겁낼 필요 없다고 꼭 말해주고 싶어요.